오늘은 세종특별자치시 조치원읍 번암리에 있는 땅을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조치원읍 번암리는 세종 행복도시에서 북쪽으로 10km 정도에 위치해 있습니다. 행복도시에서 1번 국도를 타고 올라가다 보면 조치원 초입이 번암리입니다. 여기가 번암 삼거리입니다. 아주 중요한 지점입니다. 여기가 번암 삼거리입니다. 1번 국도를 타고 쭉 올라가면 이렇게 천안 서울로 올라가는 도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우회도로입니다. 우회도로인데 여기에서 청주시 오송읍으로 가는 갈림길이 또 나옵니다. 그리고 번암 삼거리는 요 밑으로가 지금 스마트 국가산업단지가 추진되고 있는 지역이고, 지금 이 지역이 요번에 국토부에서 발표한 새로 7100세대 주택 공급 지역입니다. 이것이 세종광역 도로망 계획도입니다. 이 아래쪽이 신도시입니다. 신도시에서 이렇게 올라오면은 조치원읍 입구가 여기가 번암리, 번암 삼거리입니다. 앞으로 교통 여건이 어떻게 될지 한번 살펴보면은 보시는 것처럼 여기가 지금 세종 청주 고속도로 IC가 생기게 됩니다. 그리고 번암 삼거리를 중심으로 해서 여기 도로 계획이 양갈래로 나고 여러 방향으로 도로 계획이 있다는 것을 아실 수 있을 것입니다. 아주 교통 여건이 좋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가 번암 삼거리입니다. 번암리는 일반 공업지역, 그리고 자연녹지지역, 그리고 보전녹지지역, 그리고 제2종 일반 주거지역 등 용도지역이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번암리는 이 밑쪽이 세종 신도시입니다. 세종 신도시에서 지금 이렇게 조치원 쪽으로 올라오면 번암리가 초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발전 가능성이 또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 드릴 토지는 세종특별자치시 조치원읍 번암리 전입니다. 용도지역은 도시지역 보존녹지와 제2종 일반 주거지역 등 두 개의 용도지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면적은 3069제곱미터 약 928평입니다. 매매 가격은 15억 8천만원, 평당 170만원꼴입니다. 주변 지역이 도시계획되어 있으며 조만간 여러 방향으로 도로가 개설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러므로 해서 교통 여건이 좋아질 것입니다. 3분의 1은 제2종 일반 주거지역이고 3분의 2는 보존녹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주변이 주택지로 개발될 것으로 보여지는 지역입니다. 그리고 세종시 주변에서 매력 있는 물건입니다.